자, 지금 제가 있는 여기 하옥계곡 펜션, 네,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지금 태풍 때문에. 와, 현재 보시면 여기 어저께 제가 계곡에서 놀던 곳인데 지금 물이 여기, 여기까지 올라찼어요. 야, 여기는 원래 물 자체가 들어오질 않았는데 이게 조금만 있으면 이쪽까지 수위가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일대는 물에 다 잠긴다는 얘기예요. 이쪽은. 어, 제가 만약에 그대로 텐트를 치고 있었으면, 야, 저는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주 비 때문에. 그리고 계곡 옆에, 옆에 계곡인데요. 이거는 지금 보세요. 물이 이렇게 막 옆으로 흘러 넘칩니다. 지금 이쪽으로. 십 분도 안 된 사이에 이제 저 물이 넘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쪽으로. 아, 금방금방 불어나요, 물이. 와. 이제 예를 들어서 요런 나무, 이제 이 물이 넘쳐서 요 토사를 훑고 내려가면 이런 나무 같은 것도 휩쓸고 갈 수가 있죠. 이런 나무들도. 아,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태풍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밖에 태풍이 너무 와서요. 어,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비도 많이 내리고, 아까 물 보셨듯이 지금 엄청 물이 많이 지금 불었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숙소에서 에, 아침 거르고 이제 점심 한 시가 됐는데 이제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꽁치, 아니 저 고등어 통조림 사놓은 게 있어요. 이렇게 고등어 마트에서 요거 통조림에다가 밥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빡지 있던 거 그거 넣어서 저 고등어 찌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석박지가 푹 익어가지고요, 고등어하고 같이 넣어서 끓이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또 고등어 통조림 그대로 넣습니다. 국물 따라낸 거예요, 이 안에. 자, 소금 간 좀 하고요. 소금 간, 소금 넣으시고, 네, 파전하고 남은 쪽파예요. 쪽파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남았으니까 이거 넣어서, 아, 요거 있는 거 있어서 이것도 마저 넣겠습니다. 집에서는 저는 석박지가 푹 익은 게 있어서 그거 넣은 건데, 집에서는 김치 넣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추도 좀 썰어 넣을게요. 자, 마늘이 있으니까 마늘, 마늘 좀 넣고요. 좀 넣을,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넣고, 자, 다시다 쪽, 다시다 조금 해서, 다시다 좀 해서 넣겠습니다. 뭐 엠에스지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쓰시겠지만, 저는 식당에서 음식을 많이 하다 보니, 대량 음식을 하, 하다 보니까 엠에스지를 아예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저도 엠에스지, 엠에스지가 조금씩 들어가야 음식이 맛이 또 어느 정도 나고 하니까, 이런 음식에는 좀 쓰고, 이제 재료가 좋은 거는 엠에스지 안 쓰는 음식들도 있어요. 아, 이제 맛이 확실히 좀 살아났습니다. 전체 조금 간이 지금 싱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도 팍 익힐 겸 해서, 그리고 고등어에서도 이게 푹 어느 정도 좀 졸으면 국물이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십 분간 푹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식이 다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제 찌개가 다 돼서 어제 밥 남은 거 찬밥인데 찌개가 따뜻하니까 여기에다가 밥 한 끼 먹을게요. 석박지가 아주 팍 익었어요. 자, 고등어. 또 이렇게 또 한 끼 먹는 거죠, 뭐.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끼 먹도록 하죠. 음. 음, 그리고 어제 전 남은 거. 고등어, 고등어. 음. 그냥 이렇게 한 끼 간단하게. 음. 아, 안 되겠다. 이 밥솥에다가 넣고 끓여가지고 그렇게 먹도록 할게요. 예전에 민물낚시 이런 데 가고 그러면 꽁치나 고등어 통조림 꼭 사가지고 라면에다가 넣어서 끓여 먹으면 또 그게 왜, 왜 그렇게 맛있었는지. 그러니까 이런 여행할 때 꽁치나 고등어 같은 거 통조림 한두 개씩 구비하고 있다가 마땅하게 라면 먹기는 좀 그렇고 할 때 찬밥은 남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끼 먹어주는 것도 아주 괜찮아요. 조리하기도 쉽고. 근데 이제 여행하, 여행하거나 이렇게 다니시다가 마늘 같은 거 없으면 없는 대로 간만, 소금 간하고 간만 잘 맞춰서 뭐 김치 같은 거 푹 끓여서 이런 생선 통조림 하나 넣고 그렇게 끓여 먹는 것도 한 두세 명이서 그냥 오붓하게 앉아서 밥 한 끼 먹을 수 있어요.
아우, 그래도 한 끼 맛있다. 배가 또 너무 고파가지고. 자, 이제 저녁 되면 태풍이 좀 잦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아까보다 비는 조금 덜 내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가 그치고 오늘 하루 여기서 더 숙박하고 내일은 장소 이동을 할까 해요. 그래도 태풍 때문에 잠시 여기 들어와서 태풍 피해 가고 나름대로 또 여기 있으면서 좀 조용하고 안락하게 좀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또 행선지 목적지를 바꿔서 아마 부산으로 갈지 거제로 갈지 아니면 전라도로 여수 쪽으로 바로 넘어갈지는 일단 내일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태풍이 어느 정도 딱 싹 지나봐야 저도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 태풍 말고 또 하나 태풍이 온다는 거 천천히 북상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주시를 좀 해야 되겠고요. 어쨌든 좀 판단을 잘해서 이동할지 내일 결정을 내려서 이동하게 되면 또 새로운 곳에서 여러분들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영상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마치고, 자, 여기 계곡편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주 여기 사장님이나 이하 같이 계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자, 이, 이것으로 일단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박사예요.